대주고 습득 먹어주고. 돈이 정말 썩어 넘치는군요. 쓰지도 않는데 돈을. <laughs> 상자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긴가? 이거 아니잖아. 아니면 열어놓은 것처럼 해가지고. 뭐야, 어딨어 이거? 아, 아니네 여기? 아, 위, 아 위쪽이구나. 아니 저거 나 저거를 더 먹고 싶은데. 저, 저 왜, 아니 왜 안 올라가냐? 아까만, 아까, 아까 잘못 올라가더만. <laughs> 에드워드야? 좋습니다. 야, 원래 난 저 상자 먹고 싶은데 저기 안에 더 많은 것 같은데 돈이나 그런 게. 좋습니다. 상자 다 이거 섬 만료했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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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리가 나만 나지 않겠다. 그렇게 막 뛰어다니면 친구야. 내려갑시다. 자, 다음. 어, 그러면 이번에 가는 김에 이거 오랜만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정말 예전부터 있던 건데. 이게 대체 뭐지? 여기 왜 섬에 왜, 웬 외딴 섬에 웬 외딴 바다 위에 그게 있지? 안드레아스 섬 말고 귀상어, 해양호위함 이런 것도 있네요. 이거부터 가봅시다. 전설적인 배. 뭐지? 싸우는 건가 쟤랑도? 좀 싸우면 왠지 바로 개털릴 것 같긴 한데 전 뭔가 전설적인 배라고 하니까 그죠? 잘못 싸우면 그냥, 그냥 나가리 될 것 같긴 한데. 아닌가, 저거는 엔드 콘텐츠인 것 같, 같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차라리 저거는 업그레이드 다, 업그레이드 거의 다 했을 때, 네, 마지막 거의 좀 많이, 네, 했을, 좀 후반부 때 좀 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저거. 그러면 아, 나무 말고 지금 금속이 좀 많이 필요한데 일단 쟤네들도 일단 뭐 나무도 많으면 좋으니까 그죠? 나무도 많으면 좋으니까 저 친구들도 잡으러 가줍시다. 그냥 많이 잡고 사냥꾼 배를 그냥 끌어들입시다. 네, 그래서 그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무시무시한 배가 온다 얘들아. 이게 치명타 컷신인 건가?
Fire! Fire! We're ready, sir! Fire! Hit him there, sir! That'll wipe him out! Fire! Fire! Should we board her, sir?
이게 맞네? 이게 어떻게 맞은 거지? 어이가 없네. 잡아주고 잡아주고 화약, 저 화약고, 저기 화약고니까 저거 터뜨리면 좀 많이 잡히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아무도 배, 아무도 물에 안 들어가고 정말 빠르게 잡게 된다. 필요 없는 건 이제 편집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슬슬. 어? 저 배도 있네? 나 저 배는 많이 안 때렸는데? 저 배는 왜 갑자기 누워있지? 이 배도 다 줍시다. 저 노래는 정말 긴장감 넘치고 박, 정말 긴장감 넘치고 그런데 딱히 하는 플레이는 그렇게 그렇지 않아가지고. F? F. 어이구? 옆에 있는 친구같이 다 같이 죽어버렸네? 좋습니다. 집도 수리하기 필요 없지만 수리해줍시다. 함대 보내기를 할까 다음엔? 사냥꾼 배. 사냥꾼 배 어디 있니? 왔으면 좋겠는데. 이쪽에 배가 하나 뜨거든요. 나무, 아, 나무 필요 없는데.
Loose and trim too!
사냥꾼 배들이 올 수 있게 좀 왔다 갔다 해봅시다.
I know she's a good sailor. Now prove it, my chum.
천, 럼.
That's a pirate hunter!
좋습니다. 자, 떴네요. 럼, 설탕, 중포, 넌 뭐 주냐? 금속, 오, 좋다. 금속, 야, 금속 내놔라. 너 와라, 그래. 갑시다. 아니, 뭐야, 이 중간에 이놈 이거. 야, 너 나와라. 맞으면 죽는 놈이야.
Cannon ready! Down they go!
자,
Ready to fire, sir! Batten yourselves!
돌립시다. 돌려서 쏴주고.
Shot right there, sir!
아, 업그레이드 하니까 취약점이 두 개가 보이는군요. 좋습니다.
They got us coming! Fire! Look, Captain! Put a shot right through there!
아, 이놈이 막 방한테 박치기를 쓰네, 이놈 이거요? 죽으려고?
Cruise up! Eat her sticks!
아, 저 쓴 건가? 안 쓴 거 같은데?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Loose all and trim sharp to the wind!
넌 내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마련을 해준 거다. 좋습니다. 아, 아 주변에 정박할 수 있게 이렇게 또 밑에 하얀 색깔 또 버, 범위가 뜨는군요. 좋습니다. 탑시다. 적 선사를 열 명. 이거 꽤 많이 잡네. 레벨 높아서 그런가?
두 명 잡았고, 잡아주고, 어딨니? 다섯 명, 여섯 명, 마지막 하나는 여기다 쏩시다. 좋습니다. 안되네. 어, 풀어주고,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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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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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됐다. 끝. 좋습니다. 이게 지명수배가 몇 레벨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한 개는 꽉 찼는데 또 두 번째까지, 두 번째까지 좀 차고 있죠. 그렇다는 건 그러면 두 개부터는 배가 두 개가 따라오는 그런 형식일 수도 있겠네요. 아주 좋구만. 침몰시켜주고 가자. 너 필요 없고. 좀 맛있는 애들 좀 없냐? 아, 좀 맛있는 애들 좀. 아이, 가면서 그래도 가면서 잡읍시다. 너무 한 곳에 뺑뺑 도는 건 별로 안 좋으니까, 그죠? 맵이 왜 이래? 아니, 맵 로딩도 잘 안 돼. 그러면 여기 상장 비밀 먹으러 가봅시다. 천칠백 미터 별로 안 머네요. 좋습니다. 지금 여기 들리는 이런 노래도 다 저작권 <laughs> 사운드 트랙인, 이게 게임 사운드 트랙이 안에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유튜브는 저작권이라고 걸고 넘어지더라고요. 참 어이가 없는 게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유튜브 별 선물 아니네요 이거. 어야야야, 포함 말고 좀 쌍두범선 이런 게 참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런 친구도 아예 안 보이네. 쉬운 지역이라 그런가? 좀 시민배인 것 같고. 사냥꾼배 한 번 잡으니까 안 나오네요. 또 나올 줄 알았는데 한 번 잡으면 애들이 무서워가지고 도망가나 봅니다. 아니, 저 배는 잡으면 안 돼. 저, 저 배 타고 있는 상태가 영, 영, 안, 영 이상한데 이러면서. 저 뭐야? 나소인가? 저 뭐지? 나소네요. 맞네요. 나소였네요. 에드워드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위치 보기.
Douse those gallants! Haul! Haul! We're beelining for the... Ease off the wind!
자, 붙여놓고 갑시다.
Hauling all sail! Haul all sail! Do you hear the news?
자, 선장하려고 할거야 얘들아. 안녕. 아, 에드워드야? 어디 보냐? 아, 잠깐만, 배가 자꾸 뒤로 가잖아. 어야야. 어, 앞에 저기 바로 유령이 보이네요. 좋습니다. 이용 대화. 무슨 비밀일까요, 이건? 봅시다. 나의 탐험. 길다. 버려주고. 지도에 표시되지 않은 비밀 세 개 중에 하나 먹었네요. 이건 좀 많이 없네. 먹어주고 사십육 개 중 두 개. 엄매나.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자, 다음 가봅시다. 이제 에드워드 체력을 약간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데, 에드워드 체력 업그레이드 해주려면 뭐가 필요했더라? 직도 업그레이드 말고 에드워드 업그레이드. 제작, 제작이죠? 권총집 말고 체력 업그레이드. 사슴 가죽. 사슴 가죽. 사슴, 어, 잠깐, 사슴 있던데 기억이, 사슴 여기 어디 주변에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고, 이건 이구아나네요. 쥐 같은 거고. 아, 사슴 여기 있네? 어머나, 너무 멀리 와버렸네. 괜찮아요, 갑시다. 어쩔 수 없다. <laughs> 갑시다. 자, 가자. 성장하려고 할게, 얘들아. 야, 이건 그냥 나 뛰어 내려가네. 그러면 사슴을 잡으려면 사슴 친구가 동화가 되면 될 것 같은. 그딴 거 필요 없다. 사슴과 동화된 개뿔. 그냥 죽여. 헉, 너무 잔인해. 어머나, 뼈 하나, 사슴 가죽 하나 좋습니다. 어, 왜, 애들 있죠, 여기 왜? 뭐지? 여기 밑에 빨간 점이 있는데, 여기. 어? 뭐 관련된 거지? 너는, 너는 뭐냐? 뭐지, 얘들? 어? 안녕? 아, 영국군하고 스페인군하고 싸우는 거네요, 지금 보니까. 역시 싸움구경이 제일 재밌지. 근데 영국군이 이겼어.
도망가자. <laughs> 이 싸움꾼이 제일 재밌긴 한데 그래도 넘깁시다. 이로 넘길 수 있더라고요. <gasps> 뼈가 그냥 뼈채로 남아버리네 그냥. 그러면 이거 멀리서 저격하자. 어부지리를 해봅시다. 아니, 어떻게 사람이 죽는데 어떻게 아무도 모르냐? 얘들 뭐지? <laughs> 아니 뭐지 얘들? 아니 옆에서 사람이 총 맞고 쓰러진데 이게 이게 에이아이, 이게 에이아이의 현실인가? 진짜 어이가 없네요. 약간 습득해줍시다. 총알은 중요하니까, 그죠? 총알을 돈 주고 사기 너무 아깝다. 총알 하나 먹어주고 총알 또 세 개. 와, 총알 세 개나 주네? 고맙다. 이 친구는 총알 안 주네? 총알 안 주네? 총알 안 주고 습득하기. 얘는 총알 줄 것 같다. 주네요. 좋습니다. 일단 다 뒤적뒤적해서 다 파밍하고 갑시다. 얘들 먹은 거고, 그죠? 이게 <laughs> 누구 있는 것도 똑같이 누워있네 세상에. 어머나. 새 쌍둥이였니? 새 쌍둥이였니 너희들? 애초에 그냥 굳이 총을 쏘는 게 아니라 그냥 폭약 그냥 터뜨렸으면 그냥 아예 그냥 잘 죽었, 그냥 차라리 그냥 빠르게 죽었겠네요 애들이. 이제 에드워드 업그레이드 한번 해줍시다. 제작, 체력 업그레이드 빠라밤 해주면 아 조금씩 덮어지는구나 몸이. 어 이건 좋네요. 약간 좀 약간 바뀌는 게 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건 권총집 좀 달라진 게 없고. 혹등고래 가죽. 혹등고래는 어디서 잡아야 되냐? 권총 탄약대? 권총이 지금 권총 탄 딱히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연막탄 주머니 딱히 필요가 없죠. 됐습니다. 뭔가 좀 많이 덮어진 것 같긴 한데 몸이. 자 다음 먹고 어 안드레아스 섬, 황소상어, 귀상어가 여기 있었죠? 나중에 귀상어도 나중에 필요한 걸 알고 있는데 이거부터 먹으러 갑시다.
Let out some sail!
이거 먹고, 오, 저 맛있어 보인다요?
Close down, man your sheets!
쌍두범손? 두, 두 개나 있네?
Pirate hunters!
어? 사냥꾼? 쟤 떠긴 했네요. 저, 쟤 먼저 잡고 갈까? 아, 저 주변에서 잡읍시다. 주변까지 끌고 가자.
Cliff ahead! Steer off, Captain!
아 뭐야, 아, 아 바로 앞이구나 여기. 그럼 뭐 때리자. 일단 피해줍시다. 아 좀 맞았네? 어? 얘 얘 박치기 하네 이놈들 보니까. 어머나.
Here it comes! Steady, lads!
얘, 얘들 이 친구들 박치기를 하는군요 지금 보니까. 어머나. 스토리는 박치기 하네? 이건, 이건 좀 꼴받네. 어, 오케이 좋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딜이 세지니까 금방금방 잡히네요 얘들. 이건 좋네요. 어, 금속 많이 준다. 누르고 타기. 다 털어버려 그냥 얘들아. 잡아주고 잡아주고. 화약포 같은 터진 것 같은데 약간? 여덟 명 잡았네요. 좋습니다. 총으로 총 쏴 그냥. 기다렸다가 쏘세요. 기다렸다가 쏘세요. 좋습니다. 야 금방 잡힌다. 사냥꾼 배도 이제 껌이구만 아주 그냥. 레벨 낮춥시다. 레벨 낮추는 게 낫겠다. 나 이것도 어 레벨 낮추니까 확실히 확 좀 그냥 다 줄어드네요. 이건 좋다. 쟤는 뭔데 왜 나한테 시비 걸지? 죽을라고? 죽을래? 얘들아? 아니 죽을래라니. 아니 범선이구나 얘들. 기본 범선이구나. 그냥 이 친구 그냥 터뜨려 버립시다. 그냥 침몰시키고 그냥 먹어. 그냥 빠르게 빠르게 먹읍시다. 딱히 이 친구가 요즘 가지고 있는 자원은 제가 지금 필요가 많이 있지 않기 때문에. 습득해주고. 너 말고. 아, 너 말고. 아, 그냥 둘 다 맞아라. 안되겠다. 어. <laughs> 그냥 둘 다 맞아라. 옆에서 그렇게 자꾸 알짱알짱 있으면 나한테 맞는 거 아니야. 어? 됐다. 오케이, 좋네요. 야, 아, 근데 이렇게 침몰시켜도, 아, 침몰시켜도 얻는, 침몰시켜도 얻는군요. 진용수 베리베리. 좋습니다. 자, 가도록, 저쪽으로 갑시다.
빨리 가자. 별로 안, 별로 안 나? 별로 안 머니까, 그죠? 저로 가서 아야, 이제 운전 그지같이 한다. 빨리 가자. 배 마르기 전에, 배 마르기 전에 빨리 가자. 가자. 어, 체력 여섯 칸이네요 이제. 오, 이십오 퍼센트 올려준다는 걸. 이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그냥 한 칸 채워준다, 한, 한 칸 늘려줍니다라고 그냥 tooltip에 또 그냥 적어주지. <laughs> 좋습니다. 자, 삼십 개 중에 여섯 개. 야, 꽤 많이 먹었네. 이십 퍼센트 먹었네요 벌써 이건. 다음 거는 그러면 여기 상자 먹, 아니다, 이렇게 이렇게 먹고 넘어가 봅시다. 이걸 이제 슬슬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솔트키뱅크 목표는 일단은 여기까지 먹는 게 일단 목표니까, 그죠? 아니다, 그냥 빠른 여행을 오랜만에 빠른 여행 씁시다. 차라리 하바나, 이 보나비스타고 여기 갑시다. 아, 이렇게 오는구나 여기. 제가 제일 처음 왔던 곳이죠 여기가. 그러면 이 맵이 다 안 열려있을 텐, 어, 열려있네. 뭐, 뭐, 뭐 이렇게 많냐? <laughs> 잠깐만. 이 삥 눌러가면서 먹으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가자. 해주고, 쟤네도 먹히나? 안 먹히네 그런 거? 아닌가? 모르겠다. 음. 이 죽으려고 이게. 아, 이렇게, 아, 이게 호전적인 애들은 이렇게 공격을 하는군요. 저럴 때 그냥 따로. 야, 일로 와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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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이 예섭지한데 이 친구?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움직이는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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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이? 이 친구 왜? 아, 뭐 어떻게 움직인 거야 지금? 움직이는 꼬라지가 너무 너무 아니 움직이는 꼬라지 왜 이래? 뭐야, 뭐 그냥 얘 자체가 그냥 얘 자체가 그냥 버그 덩어리인데 얘가? 얘도 암살이 켜지긴 하네요. 체력 좀 채우자. 가만히 좀 있어줄래? 제발? 잡았나? 어, 잡았네요. 다행이다. <laughs> 표범 가죽도 제가 알기로 그거 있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가죽 벗겨줍시다. 벗겨버려. 표범 가죽 저 어디 필요하더라? 기억이 안 나네. 아, 저 위에 있네요. 저거는 하나 이게 필요하긴 한데 어디서 필요한 건지 기억이 안 납니다. 저 밑에 있어. 잠깐만요. 저거? 아니 저건 나중에 먹자. 일단 배로 돌아오기 전에 먹, 저 배로 돌아오기 전에 먹읍시다. 저 너무 멀다. 이거 어디 있냐? 저기 있네. 전 금방 먹을 수 있겠다. 올라올 수 있겠지 바로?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있, 아, 있네요. 다행이다. 바로 좀 가면 안 되냐? 부탁인가 이건? 상자 어디 있는데? 더 밑에 있네? 어머나? 아, 이거 갈 수 있는 길이 있긴 하네요 여기. 어, 그럼 여기 간 김에 그럼 저기 가자. 어. 사람이 죽어있네? 잘 먹겠습니다. 냠냠 먹어주고. 이건 넘기는 게, 이건 넘기기가 안 되네? 자, 관측소. 먹어봤네? 너무 길다. 자, 보나비스타 고세의 비밀 두 개. 첫 번째는 제가 그 처음 영상에 보물지도 찾은 거 찾았죠? 선택해주고, 돈. 야, 이거 꽤 넓네, 보나비스타 곳이 생각보다. 근데 왜 후드 왜 쓰고 있지, 얘야? 위험구역이야, 위험구역도 아닌데. 음? 다음 상자. 어디 사람이 죽어있네? 난파된 바다에 처음 난파됐던 거기, 거기라서 그런가? 자, 다시 빠른 여행 해주고.
주고 다음 거 갑시다. 어이구야. <laughs> 어, 미안하다. 벗기자. 벗겨버렸. 체력 업그레이드 삼. 어, 바로 업그레이드 합시다. 그냥. 좋겠네요. 좋네요. 어, 거부 말고. 짜라잔. 몸뚱아리 약간 바, 어, 약간 바뀌긴 했네요. 몸뚱아리가. 다음 어디 가야 되지? 여기. 상자 먹읍시다. 캠프파이어가 굉장히 많네. 아, 아, 이렇게 잡는 거구나. 얘들은 공격해오면 이렇게 뭐냐, 이걸 뭐라 하지? 이거를 이 뭐라 하더라? 이 막 시간 맞춰서 때리는, 시간 맞춰서 하는 이거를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에 맞춰서 하는 거군요. 근데 지금 표범 가죽, 근데 표범 가죽 지금 필요 없기 때문에 지금 저희 가줍시다. <clears throat> 습득해주고 자, 열 개 남았네요. 다음 상자. 다음 상자를 향해서 가자. 여기도 원주민분들이 살았던 곳인, 어, 멧돼지다. 어, 얘네도 필요했던 걸 기억하는데? 벗겨봅시다. 헉! 벗겨. 벗겨버리기. 총알, 총알 다 날아간다. 아이고야. 야, 근데 이 총알에 이렇게 가지고 딴 애들이 그냥 한 번에 픽픽 쓰러지네? 권조 탄약대 첫 번째 거. 아무리 이 시대 총이었다 하더라도 총은 역시 총은 총이군요. 강합니다. 다음 권총 탄약대 만들 수 있다 하니까 만들어줍시다. 스무 개. 짜라잔 해주고. 권총 탄약대가 어딨어? 안 보인대. 자, 영웅 업그레이드 다섯 개 제작하기. 왜 영웅, 영웅이요? 왜 영웅이지? 번역이 어떻게 된 건지, 어떻게 된 건 번역인지 모르겠지만. 상자 사십구 미터 저쪽이네요. 좀 정상적인 길로 갑시다.
좀 정상적인 길로 가자니까. 이거 정상적인 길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여기가. 여기서 어떻게 올라, 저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저거? <laughs> 안 된다면 갑시다. 갈 수 있는 길이 다 있겠죠? 올라가는 길이 있겠지? 제발 있으면 좋겠다. 있으면 좋겠다. 있구나, 다행이다. 어, 기어 올라가네요. 경사가 좀 있다 보니까. 아, 지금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 같네, 세상에. 괜히 이렇게 왔나? 근데 여기 멧돼지 친구들은 굉장히 순하네요. 뭐냐, 저기 파크라이에 있는 멧돼지는 보면 그냥 바로 달려들었네. 그냥 바로 <laughs> 싸우려고 달려드는데 여기, 여기 멧돼지 친구들은 순하네요. 다행이다. 사람 보면 도망가는 멧돼지라. 다음. 여기 또 뭐 있네? 표류자? 삼십칠 미터 저기네요. 오, 좋습니다. 금방 먹네 이건. 먹어주고 다음 상자 오십구 미터. 저것도 별로 안 머네요. 금방 가네. 총알 좀 줬으면 좋겠다. 상자에서 총알이 아, 애초에 근데 이 초기 초반섬이라 총알이 안 나오겠군요, 생각해보면. 하나 비슷하고 또 됐고 다음 상자. 음, 마야 비석군도 처리하고, 처리하고 갑시다. 저쪽이구나. 음, 과연 어떻게 풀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부탁해주고, 자, 여기를 올라가면, 그죠, 여기는 어려울까? 어이구야? 아, 이거 별로 안 어렵네요. 다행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가까이